여러분 안녕하세요. KTV 아나운서 조민경입니다. 제가 오늘은요, 여러분들께서 좀 익숙하지 않을 만한 그런 곳에 와 있는데요. 법무부의 요청을 받고 그런 곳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이곳에 한번 와봤습니다. 여기가 어디냐면요, 한번 같이 둘러볼까요? 나무 좋아하네요. 책들도 많이 있고요. 뭔가 어린이집? 아이들을 대상으로 하는 그런 공간처럼 보이는데, 근데 또 책을 보면 그렇게 어린 친구들만 있는 책은 또 아닌 것 같아요. 버스 장난감, 예쁜 조형물들도 있고요. 레고 블록도 있어요. 전반적으로 분위기가 되게 따뜻하고 조명도 예쁘고요. 어딘지 감이 잘 안 오시죠? 더 볼까요? 인형도 있고요. 음, 책감도 좋을 것 같아요. 블라인드도 예쁘고, 그런데 창문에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음, 알록달록 예쁩니다. 바닥이 보면 실내 바닥인데 오, 난방도 되는 것 같아요. 여긴 어딜까요? 가족들이 앉아서 뭔가 이렇게 먹을 수 있을 법한 이런 큰 테이블도 마련되어 있네요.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안에도 뭐가 있는데, 오, 냉장고, 전자레인지 이런 것들이 있어요. 풀옵션 원룸 같은 느낌? 먹을 건 없네요. 보면 냉난방도 다 할 수 있게 잘 되어 있고요. 일단 무엇보다 예쁘네요. 여기는 예쁘고 따뜻한 느낌이 듭니다. 여기가 어디냐면요, 이곳은 사실 법무부에서 운영하는 여주교도소 내에 있는 가족 접견실입니다. 사실 우리가 접견실이라고 하면은 기존의 영화에서 보던 그런 좀 삭막한 회색 빛깔의 칸막이가 딱 쳐져 있는 그런 무서운 곳을 상상을 하잖아요. 이렇게 가족 접견실이 만들어져서 수용자 가족들의 호응도가 굉장히 높을 것 같은데요. 사실 저도 오늘 교도소에 처음 와봤거든요. 근데 문을 열고 들어올 때까지만 해도 걱정되고 이렇게 위축돼서 심장이 콩닥콩닥 뛰다가 이곳에 딱 오니까 좀 마음이 편안해지더라고요. 딱 보기에도 그래 보이죠. 사실 교정시설의 가장 궁극적인 이유는 수용자의 교정과 교화이기 때문에 이렇게 수용자의 처우와 가족관계 회복을 위해서 가족 접견실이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아직은 많은 곳에 있는 건 아니지만요, 이천이십일 년까지 법무부에서는 이런 가족 접견실을 전국적으로 확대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시월 이십팔일은 교정의 날입니다. 수용자들의 교정 의지 촉진을 위해서 만든 국가기념일인데요. 오늘 만나본 가족 접견실처럼 교정의 방법이 보다 다양해지고 체계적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더 나은 내일, 희망의 교정, 건강한 사회복귀를 응원하겠습니다.